안녕하세요. 여수부동산TV입니다. 이 시간에는 유튜브와 관련된 수익 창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고 있는 화면은 본인의 유튜브 계정입니다. 유튜브를 운영한 지는 약 7, 8년 되고 있습니다. 유튜브 초창기부터 제공을 해 주었는데요. 주로 금융자격증과 관련된 강좌 내용이었습니다. 실시간으로 당시에는 생방송으로 진행했었고요. 5년 전부터는 공인중개사와 관련된 금융자격증, 공인중개사 전 과목을 강의를 촬영해서 동영상으로 업로드했습니다. 특수한 분야이기 때문에 구독자 수는 늘지 않았습니다. 당시에는 유튜브 계정에서 수익 창출 기준이 구독자 수가 1000명이라는 게 없었습니다. 재작년인가요? 바뀌어서 지금은 1000명 이상이고 연 12개월 동안 시청 시간이 4000시간 이상이어야 수익이 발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본인의 유튜브 계정에도 약간의 수수료가 한 200달러 미만의 수수료가 쌓여 있었는데 한 1000달러 정도 모아서 여행을 할까 했었는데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415명, 구독자 수가 늘 것 같지는 않습니다. 본인의 유튜브가 구독자 수가 늘지 않는 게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유튜브를 하는 게 아니라 특수한 상황에 대해서만 하니까요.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소수의 정보가 필요하기 때문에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수부동산TV와 관련돼서도 전체적인 부동산 관련 뉴스라든가 전국적인 부동산에 관한 언급을 한다면 구독자 수는 늘겠으나 본인이 추구하고 있는 현재 여수 지역의 정보를 특화된 지역의 정보를 제공하겠다는 취지하고는 맞지 않아서 좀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수부동산TV의 현재 구독자 수는 415명인데요. 순수한 여수부동산TV의 구독자 수는 20명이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을 합니다. 415명의 대부분은 과거에 본인의 금융자격증과 공인중개사 자격증 강좌의 구독자 수였는데 탈퇴를 하지 않으셔서 지금 있습니다. 최근에는 탈퇴 숫자가 가입 숫자보다 많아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유튜브 참고로 보시면 유튜브의 수익 창출은 계정 상태가 수익 창출 사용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 계정에서, 본 유튜브에서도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런데 언제든지 수익 창출을 신청할 수 있는데 검토를 받으려면 이 검토를 받아야 됩니다. 이게 새로운 규정으로 바뀌었다는 거. 모든 채널의 구독자가 1000명 이상이어야 됩니다. 지난 12개월 동안 시청 시간이 4000시간 이상이어야 되는데, 따라서 유튜버들의 고민과 모든 유튜버들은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노래처럼 부르고 있습니다. 본 채널에서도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기가 쑥스러워서 잘 못하고 있는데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익 창출 신청 방법은 유튜버 파트너 프로그램 약관을 수락하셔야 됩니다. 본 계정 유튜브는 구글에 인수되기 전부터 운영했던 사이트였습니다. 참고로. 그 다음에 애드센스를 요청하셔야 되고요. 이 애드센스와 관련돼서 계정에 들어가시면 요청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수익 창출 환경 설정에 대한 동영상에 주의하실 게, 동영상에서 수익 창출로 체크가 되어서 표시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런 동영상만 시청을 했을 때 수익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확인하셔야 됩니다. 수익 창출로 되지 않고 조회수가 높다고 해서 수익으로 연결되지는 않습니다. 광고 제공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 계정은 본 여수부동산TV는 이 4번 항목에서 지금 현재 수익 신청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구독자 1000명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구독자 수는 415명, 6년 동안 약 7년 동안의 구독자 수다 <laughs> 보시면 되겠습니다. 12개월 동안의 시청 시간은 4000시간에 도달한 후 검토받는다 그랬는데요. 지난 12개월 동안의 시청 시간은 5000시간이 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계정에서는 현재 수익이 창출되고 있지 않으니까 본인의 여수부동산TV는 얼마든지 시청하셔도 본인에게는 수익과 관련된 수익이 없습니다. 소소하게 1원, 2원, 10원, 100원, 200원 이렇게 들어와서 지난 6년간 모은 게 약 200달러 정도였는데 지금 생각하면 수익금을 인출할 걸 하는 후회도 약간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죠? 채널과 관련된 돼 있습니다. 특별한 건 없습니다. 유튜브 만들기도 혹시 기회가 되어진다면 초보자들을 위해서 저도 초보란 입장으로 한번 실시간 스트리밍 방법과 관련돼서는 과거에는 본인도 강의를 할 때 실시간으로 강의를 하면서 전국의 시청들하고 함께 소통을 했는데 지금은 실시간 방송을 잘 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수부동산TV 동영상 관리자에서 어떤 게 궁금하실까요? 두서없이 말씀하셔서 말씀드려서 이야기가 난해할 수도 있어 보입니다만, 전 주로 유튜브의 출발점이 일상적인 내용을 찍어서 서로 공유하자 이런 내용으로 출발했었죠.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공개는 돼 있는데 수익 구조가 안 돼 있죠. 이게 색깔이 바뀌어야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이게 지금 태그가 안 돼 있을 거고요. 안 돼 있네요. 지금 이게 바뀌어야 되는데, 예를 든다면 현재 참고로 음악과 관련된 저작권 문제 때문에 동영상을 촬영하시다가 시중에서 혹시라도 음악이 나오신다면 그건 저작권 위반으로 걸립니다. 그래서 저작권 위반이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경고가 날라오죠. 보시면 전부 지금 안 돼 있죠? 안 돼 있는데 색깔이 예전 걸 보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는 꽤 오래됐었죠? 개인적으로. 답답하시죠? <clears throat> 유튜브에 현재 자격증, 이렇게 손해평가사라든가 또 학생들 가르쳤던 동영상 한 2800개 이상 있으니까 적은 편은 아니죠. 조회수를 보시면 몇 개 안 되죠. 네, 8개. 공인중개사법 강의했던 모습이고요. 17년도. 예전에는 촬영 장비가 핸드폰으로 안 됐기 때문에 촬영 장비를 준비해서 했었는데, 오히려 지금 현재 촬영 장비보다는 핸드폰이 더 촬영하기에 편하고요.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안 돼 있네요. 예전에 여기가 녹색으로 변해야 되는데 유튜브 한지는 꽤 됐죠? 스트리밍을 했죠. 스트리밍을 했다는 것은 동영상을 실시간으로 촬영했다는 거죠. 스트리밍이죠. 스트리밍은 동영상을 실시간 촬영했고요. 여기 보시면 이게 손해평가사 이런 과목들은 조회수가 1000건이 넘었죠. 그런데 이 손해평가사가 자격증이 초창기였기 때문에 지금이 한 4년 됐죠. 16년도에 촬영한 내용이고요. 그래서 교육과 관련된 순수 교육 관련 컨텐츠는 또 특히나 소수의 또 초기의 자격증과 관련된 것은 유튜브로서는 대중성으로서 맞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익과 창출하려면 대중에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잡으셔야 되는데, 저는 교육과 관련돼서 도움을 주기 위해서 유튜버를 사용했었습니다. 무료로 제공했습니다. 무료로 제공했으니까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았을 텐데, 그렇죠? 펀드 투자 권유 대행인은 금융자격증과 관련돼서 취업 특성화고 고등학생들 취업과 관련돼서 전국에서 한 500명 이상의 금융권에 취업을 시켰습니다. 시켰다기보다는 같이 공부했죠. 경주에서부터 부산까지, 전남 진도까지 전국을 다녔습니다. 2016년 맞고요. 전에 걸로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1800개니까 다 검색한다는 건 사실상 무리네요. 16년도 상반기까지 왔습니다. 자, 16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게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이것은 수익으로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게시를 눌렀어야 되는데요. 자, 매일 찍었죠? 매일 동영상을 매일 찍어서 올렸습니다. 실시간으로 당시에 은행 텔러라든가 금융자격증, 아무튼 자, 본인의 <laughs> 유튜브 너무 많아서 못하겠습니다. 어찌됐든 지금 저에게는 구독하기와 좋아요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소소하지만 몇 년 모아서 쌓이고 쌓여서 먼지도 모으면 티끌이 된다는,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이런 속담을, 격언을 이루고 싶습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
언젠가 티끌 모아 태산이 된다면 그동안 고생한 와이프하고 함께 여행을 떠나고 싶습니다. 그런 목적으로 유튜브에 수익을 창출시켰는데 지금은 아예 수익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수부동산TV에서 유튜브 수익과 관련된 일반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봤고요. 구체적인 내용이 필요하시다면 다음에 또 한번 제가 올려드릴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수부동산TV 정원부동산이었습니다. 여수부동산과 관련된 문의는 정원부동산에 문의하시면 책임 중개하겠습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는 저에게 여행을 보내주는 아름다운 선행입니다. 감사합니다.